안녕하세요. 보스턴 리입니다. 예, 지금 식사 준비 중인데요. 오늘은 찰 옥수수 먹다 남은 건데 강원도 찰 옥수수 같습니다. 요거를 좀 뜯어가지고 넣고, 예, 코다리 냉동되어 있는 거라 지금 해동 중이고요. 여기는 뭐가 있나? 아, 시래기입니다. 시래기인데 시래기도 지금 냉동되어 있던 거라 녹이고 있습니다. 코다리를 여기다가 넣어서 먹을 거예요. 이제 거의 요거는 끓이고 있기 때문에 해동이 거의 끝나가고 있네요. 야, 겨울에 시래기 아주 좋죠. 네, 지금 해동 중이던 코다리를 이제 일단 넣습니다. 아직도 해동이 좀 덜 됐는데 어차피 졸이면서 하면 되니까 지금 양념이 돼 있는 거를 지금 냉동한 거라서 숙성이 잘 됐을 거예요. 근데 양념이 조금 부족할 것 같네요. 네, 마늘 한 숟가락 넣어주시고요. 청양 고춧가루 한 스푼 깔아주십시오. 국간장 네, 한 스푼 반 정도 넣습니다. 잘 벨 수 있도록 잘 끓고 있습니다. 아주 국물 시원할 것 같네요. 네, 양념이 안 배가지고 고춧가루를 한 3숟가락 정도 더 넣습니다. 매운탕처럼 될 것 같네요. 김을 빼주고요. 옥수수밥이 잘 됐을까? 옥수수밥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찜은 끝났다. 냄새 죽여줍니다.
아, 세팅이 끝났습니다. 코다리 뭐 아주 그냥 잘 됐습니다. 오늘 잘 됐어요. 예, 이 친구는 거의 소입니다. 소. 네, 엄청 먹어요 밥을. 지금 저게 1차전이고 저는 이제 소박하게 대접에다가 조금만 먹을게요. 네. 자, 맛을 한번 봅시다. 아, 코다리 한참 동안 고생했는데요. 코다리가 맛이 어떨지. 시래기가 오늘 관건이네. 시래기를 좀 싸서. 살이 아주 두툼합니다. 간 잘 뱄다. 매운탕 맛도 나고 겨울에는 최고네. 아우, 다들 식사 맛있게 하세요.